이번에 소개할 건물은 부천시 소사구에 위치한 건물을 소개합니다. 대지 면적이 백일 평인데요. 매매 금액이 십오억에 나왔습니다. 이 정도면 거의 토지 시세로 이 건물을 매수할 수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부동산 생활입니다. 날씨는 봄을 향해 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오늘은 날씨가 흐려서 그런지 좀 쌀쌀하게 느껴지는 그런 하루였습니다. 오늘 소개하는 물건은 부천시 소사구 중동역 인근에 위치한 건물을 소개해 볼 건데요. 오늘 소개하는 물건은 영상에서 보시는 이 송내문화센터 사거리 바로 인근에 위치한 그런 물건입니다. 오늘 소개하는 이 물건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대지가 백 평 정도 됩니다. 그런데, 어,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약 한 천사백팔십만 원 정도? 이 정도면은 한 오 년 전, 육 년 전 시세에서 나오는 그 정도 수준의 물건인데요. 어, 단점이라면 단층으로 되어 있는 물건이어서 이 물건을 매수하신 다음에 직접 사용하시거나 뭔가 목적이 있는 것대로 사용을 하시다가 나중에 새롭게 건축을 하셔도 굉장히 좋은 물건으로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도에서 보시면 지하철 일 호선인 중동역이 있습니다. 이 중동역 아래 큰 대로가 있는데요. 이게 경인대로입니다. 이게 서울까지 연결되어지는 그런 도로고요. 이 지역 인근으로 보시면 굉장히 많은 대단지 아파트들이 밀-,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고요. 이 인근으로도 학교가 상당히 많습니다. 그래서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, 학교가 많은 그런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. 오늘 소개하는 물건지 그 주변으로는 고등학교도 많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송내문화센터가 있습니다. 그래서 다양한 뭐 청소년 지원센터나 뭐 부천문화원, 도서관 같은 것들이 같이 있는 지역이고요. 인근 주민들이나 학생들이 그래서 이 주위로 많이 모여서 유동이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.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이 건물이 오늘 소개할 건물입니다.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소유주가 직접 이 건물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. 유소년 축구 관련된 그런, 어, 연습하는 개인 레슨도 하고 이런 장소로도 많이 사용을 했고요. 이 안에 보시면 주택이 하나 더 있는데요. 그 주택을 개조를 해서, 어, 부모님들이나 뭐 학부형들이 이 안에서 차도 마시고, 어, 아이들이 개인 레슨을 끝낼 때까지 뭐 대기하는 장소, 이런 장소로도 많이 활용을 했던 건물이었습니다. 오늘 소개하는 건물은 대지가 백일 평입니다. 매매 금액으로 따지면 십오억에 나온 건물인데요.
어, 삼 점 삼 제곱미터당으로 계산을 하면 한 천사백팔십만 원 정도, 한 오 년 전, 육 년 전 시세 정도의 수준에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물건이고요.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내부에 보시면 축구 개인 레슨을 하는 그런 장소로 활용을 했던 그런 건물입니다. 이 축구 교실 바로 뒤쪽에 보시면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는 주택 건물이 하나 더 있습니다. 건물 자체는 오래된 건물이었는데요. 내부 수리나 인테리어를 새로 해서 굉장히 깔끔한 상태였습니다. 원래는 이 지금 거실 부분인데요. 여기에서 학부모님들이나 학부형들이 아이들이 레슨을 받는 동안 어떤 대기하는 장소, 기다리는 장소였고요. 내부 상태도 상당히 깔끔했습니다. 뭐 샤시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다 수리를 하고 인테리어도 거기에 맞게끔 해놓은 상태여서 나름 깔끔한 그런 상태였습니다. 원래 내부에는 두 가구가 거주하게 되어 있는 구조였었는데요. 내부를 좀 수리를 해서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남자 화장실과 여자 화장실을 구분해서 화장실을 두 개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. 오늘 소개하는 이 물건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대지 면적은 삼백삼십삼 점 칠 제곱미터, 약 백일 평 정도 되고요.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. 대로에 접해 있는 그런 건물입니다. 오늘 소개하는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주차가 한 두 대에서 네 대 정도는 무난히 될 수 있고요. 기존의 소유주처럼 이 건물을 매수하신 다음에 직접 어떤 용도로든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. 향후에 건축 경기가 좀 풀어진다면 그때 건물을 짓기에도 상당히 매력적인 건물입니다. 현재 거의 대지 면적으로 되어 있는 시세이기 때문에 이 정도 수준에서 매수를 하셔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영상 뒤에 물건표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. 기타 사항은 연락을 주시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